안녕하세요. ISO 심사원 교육기관 한국경영연구소입니다. 오늘은 ISO 이만 이천 식품안전경영시스템 심사원 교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SO 이만 이천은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 개발한 식품안전관리 시스템 국제표준입니다. 이 표준은 식품 제조 및 가공업계에서 안전한 식품 생산을 위한 절차와 요구사항을 제공합니다. ISO 이만 이천 인증은 조직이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외부 심사 절차를 의미합니다. ISO 이만 이천 심사원 교육은 ISO 이만 이천 인증을 수행하기 위한 심사 절차를 이해하고 지원하는 데 필요한 교육입니다. ISO 이만 이천 교육은 조직의 직원들에게 ISO 이만 이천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의 요구사항을 이해시키고 심사 절차 및 심사원으로서의 역할을 학습시킵니다. ISO 이만 이천 심사원 교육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일. ISO 이만 이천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 개요. ISO 이만 이천의 목적과 이점, 식품 안전관리 원리 등에 대한 개요를 제공합니다. 이. ISO 이만 이천 요구사항. ISO 이만 이천 표준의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조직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합니다. 삼. ISO 이만 이천 심사 절차. ISO 이만 이천 인증을 위한 심사 절차와 심사원의 역할에 대해 설명합니다. 사. ISO 이만 이천 심사 기술. 심사 절차에서 사용되는 심사 기술과 도구에 대해 학습합니다. 오. ISO 이만 이천 심사 보고서 작성. 심사 결과를 문서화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ISO 이만 이천 심사원 교육은 식품 관련 업계에서 활동하는 조직의 직원들뿐만 아니라 외부 심사원들에게도 필요한 경우 제공될 수 있습니다. ISO 이만 이천 교육의 내용과 교육기관은 실무 환경과 조직의 요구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실제 교육 프로그램을 선택할 때 조직의 요구사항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ISO 심사원 교육기관 한국경영연구소에서는 ISO 이만 이천 식품안전경영시스템 심사원 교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ISO 심사원 교육 관련 문의는 한국경영연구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